내 몸은 내 맘대로 히폴리타 김혜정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힙슈미 동작입니다. 힙슈미 동작은 무릎을 구부리고 골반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골반의 통증 그리고 경추의 통증, 요추의 통증, 척추의 통증, 일괄적으로 골반의 통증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통증을 완화시키는 동작입니다. 대부분 많이 앉아있고 서있을 때 삐딱하게 서있거나 했을 때관절에 과동 범위라는 게 있는데요. 그 움직임의 범위가 한쪽으로 치우쳐지거나 치우쳐져서 그 범위가 좁아져서 유착이 됐을 때 이루어지는 통증이 많은데요. 그 통증의 관절 범위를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다리를 안쪽으로 붙입니다. 그리고 무릎을 구부리고 꼬리뼈를 살짝 안쪽으로 넣고 기본 자세를 합니다. 고, 힙슈미 동작은요, 내정근, 외정근. 안쪽에 있는 근육을 바깥쪽으로 내주고 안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고관절의 움직임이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힙슈미, 위, 아래, 위, 아래. 내가 골반을 오른쪽, 배꼽 중심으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반복적으로 움직임이 일어날 때 안쪽의 근육, 내전근의 근육으로 움직여야지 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내가 골반을 움직인다 하시면은 이렇게 허리 근육을 주로 많이 쓰시는데요. 내전근, 안쪽의 근육으로 이용하여 내가 골반을 위아래로 움직여야지 라고 생각하시고 위아래, 위아래 반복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어, 힙슈미 동작이 벨리 댄스 춤과 연관이 됐을 때또 하나의 새로운 화려한 아름다움을 줄수 있는데요. 그 연관... 우리가 움직임이 일어나고 이동하면서 슈미하고 뒤로 했을 때 슈미를 이용을 하죠. 이때 밸런스 모든 춤은 밸런스고 체중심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일어나면서 춤을 추기 위해서는 연습 제가 아까 앞에 여, 말씀드렸던 연습이 항상 반복돼야 하고요. 하나 화려함 화려함 속에 우리 슈미를 하기 위한 동작들이 많죠. 슈미를 하면서 움직임이 일어나고 웨이브. 일어나서, 헤드. 자, 그렇죠? 연결할 때, 이때 포인트. 힙슈미를 계속 기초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힐업, 힐업. 내 엉덩이가 그 자리, 체중심 뒤쪽으로 둔 상태에서 힐업. 무릎 힐업, 힐업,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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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을 계속 연습한 상태에서요. 힐업을 하고 힙슈미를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움직여주세요. 자. 추추심이라고 주로 많이 하죠. 추추심의 기초 동작이 힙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움직임이 일어나면서 이때 얘를 다리를 이렇게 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위로 돋는다. 스텝이 같이 함께 이루어지는 거예요. 스텝이 함께, 골반과 함께 움직임이 일어나서 그 동작을 웨이브와 춤과 터닝. 연결해서 무용을 하시면 안무에 도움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8 9, 9, 9 10 2 5 6 7 8 9 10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To my dear, just say anything negative because I just want to hear it out your mouth, yeah. Give me cool, it's cool.